네, 안녕하세요. 저는 최범진 회계사라고 합니다. 네, 저와 함께 2018년 개정세법 시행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합병 분할 차익의 자본전입 시 의제배당 금액 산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행 기준에서는 의제배당에 해당하는 합병 차익이 1, 2, 3, 4, 5번의 순서대로 산입이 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에서는 의제배당 한정 금액이 과세 대상이 되는 금액은 모두 포함되도록 바뀌었습니다. 자산조정 계정, 피합병 법인 자본잉여금 중 의제배당 대상인 것, 피합병 법인의 이익잉여금이 모두 과세 대상인데 이 대상 금액이 모두 합병 시 합병 차익에 포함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개선된 이유는 합병 분할 차익의 자본전입 시 의제배당이 조금 더 합리화되도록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물적분할 및 현물출자 시 감가상각 방법 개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행 기준에서는 물적분할 및 현물출자 시 승계자산에 대한 분할 신설 법인의 감가상각 방법이 시가를 기준으로 감가상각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개정안에서는 시가가 아닌 분할 출자 법인의 장부가액을 기준으로 감가상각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시가가 장부가액보다 높기 때문에 시가를 기준으로 감가상각을 계산한다면 상각 범위액이 높아져서 세액이 절감됩니다. 하지만 구조조정을 세절감 수단으로 활용하는 일이 있어서 이를 방지하기 위해 시가가 아니라 장부가액을 기준으로 상각을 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 외국법인의 판정기준 합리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행 외국법인은 구성원과 독립하여 자산을 소유하거나 소송 당사자가 되는 등 권리 의무 주체가 되는 경우 외국법인으로 판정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에서는 해당 요건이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파트너십 단체 등 법인성이 낮은 외국 단체는 법인세법상 외국 법인이 아니라 소득세법상 납세 의무자가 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외국 법인이 국내 법인보다 과세 대상 소득이 비교적 좁기 때문에 과세 기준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바꾸기 위해서 이렇게 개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조세특례 제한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콘텐츠 분야 연구개발비 명확화 및 합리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콘텐츠 분야 연구개발비 중 R&D에서 제외되는 활동, R&D 비용의 인정범위 되는 이런 요건 중 일부분이 명확화되었습니다. 제외되는 활동에서 콘텐츠 및 시스템 등 제작에 관련된 활동이 제외되었고, 전담부서의 서체, 음원, 이미지, 창작용 소프트웨어 등 대여 구입비가 포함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그 다음 연구개발비 중 인건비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현행 기준에서 전담 연구원 인건비에서 제외되는 금액이 퇴직금 및 퇴직급여 충당금과 법인세법 시행령 20조에 따른 성과급이 제외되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정된 시행령에서는 퇴직금 및 퇴직급여 충당금, 추가하여 퇴직연금 보험료도 제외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세액공제에서 제외되는 퇴직급여가 명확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음 디자인 관련 R&D 비용 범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개정안에서는 디자인 관련 R&D 비용에서 고유 디자인 개발을 위한 비용이 제외되었고 전담부서 연구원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전담부서 연구원으로는 디자인 전문회사 및 디자인 전문 인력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개정된 이유는 고유 디자인의 경우 디자인 전담부서에서 지출된 R&D 비용 등만 세제 지원되도록 명확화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네, 그 다음 전자신고 세액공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행 기준에서는 전자신고 세액공제가 소득세는 건당 2만원이 공제되도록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개정안에서는 확정신고 의무가 없는 소득세 납세자는 건당 10,000원을 한도로 추가 납부 환급세액을 공제받도록 규정되었습니다. 그 다음 낙후지역 등 창업기업 세액감면 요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행 기준에서는 낙후지역 등 창업기업에 해당되려면 투자 금액으로만 기준이 되어 있었는데 개정된 시행령에서는 투자 금액 및 고용 요건을 추가적으로 요건을 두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군 공여구역법에 따른 감면 대상 사업장의 범위도 신설되었습니다. 미군 공여구역법에 따라 승인권자로부터 미국 공여구역법에 따른 사업장으로 승인되면 낙후지역 등 창업기업 세액 감면에 해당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또한 고용요건이 최초에 충족되었다가 이후에 미충족되었다면 세액 감면이 배제되도록 규정되었습니다. 다음 설비투자 가속상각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개정안에서는 설비투자 가속상각은 이번에 새로 시행되는 시행령으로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견기업, 소기업이 모두 포함됩니다. 대기업은 혁신성장 투자자산에 대해서 해당이 되고, 중견기업 및 중소기업은 사업용 고정자산에 대해서 적용 대상이 됩니다. 손금산입 방법은 기존 기준 내용연수의 100분의 50을 더하거나 뺀 범위에서 기업이 선택하여 신고할 수 있습니다. 다음 월세세 공제 대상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개정된 시행령에서는 기존의 월세 공제 대상자에 대해서 추가하여 기준시가 3억 원 이하의 주택을 임차하고 있는 임차자에 대해서도 월세세 공제가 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그다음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형주택 임대사업자 세액감면에 해당되기 위한 요건으로 임대료가 연 증가율이 5% 이하일 것이 요건으로 신설되었습니다. 그 다음 비농업원이 지배하는 농업회사 법인의 감면소득 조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산물 유통가공 판매 및 농작업 대행소득에서 농어업 경영체법에 따른 농산물 유통가공 판매 및 농작물 대행소득으로 감면 대상 소득이 조금 더 명확화되었습니다. 또한 비농업인 지분율 50% 초과 또는 자본금 80억 원 초과 시에는 농업 생산과 관계없는 업종 소득은 감면이 미적용되도록 규정되었습니다.